애썼어.
네.
애썼는데 에이씨 이젠 좀 내려놓지 뭐. <laughs> 이러한 뭔가가 문제가 일어날 거다라는 걸 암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.
없다, 있다, 없다, 있다, 없다, 있다. 없는 것 빼고 다 있다. 업인몰.
안녕하세요. 천명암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 우리 하반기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.
네. 이십삼 세 토끼띠이신 분들 연애운 들어오고 자기의 계획, 좀 추진, 음, 그거를 좀 해도 괜찮은 분들. 어, 이분들은 괜찮아.
음, 음,
올해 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. 그래서 하반기 또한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 근데 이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?
음,
조금 정리하는 하반기가 됐으면 또 내년엔 좀 기대해도 될 것 같은, 음, 어, 그런 이십삼 세이실 것 같고, 서른다섯 세 토끼띠이신 분들, 음, 이분들은 조금 근심 걱정, 어, 조금 갈등, 음, 네, 채워지지 않는 채워짐, 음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
음, 네.
그런데, 아, 낙심은 안 하셔도 돼.
음,
이거는 서른다섯의 나이를 본 것뿐이니까 우리가 이제 뭐 생김새, 월, 일, 뭐 이런 걸 다 보면 또 달라지니까.
네.
근데 삼십오 세이신 분들은 이제 대부분 보면 제가 봤을 땐 그랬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반기에 이제 들어서면서는 조금, 아, 조금은 이제 풀리는 온기가 돌리는 것 같은데, 이게 쉽게 어떻게 얘기하냐면, 아, 애썼어.
음, 네.
애썼는데, 에이씨, 이젠 좀 내려놓지 뭐. <laughs> 이러한. 에.
아, 애썼는데 이제는 좀 내려놓는.
응, 조금, 어, 그래, 애썼어.
아, 음,
음, 그리고 이제 내년을 이제 기약해보지 뭐. 이제 이러한.
음, 할 만큼 했어.
음, 음.
음,
그래서 이제 본인들한테 좀 칭찬해 주셔도 되는, 음, 나이가 서른다섯 아니실까?
음,
잘, 잘 넘기셨어요, 올해. 그리고 애쓰셨어요.
잘했어. 토닥토닥이네요. <laughs>
<laughs> 마흔일곱에 토-, 이제 토끼띠이신 분들, 아, 이분들은 두 갈래로 나눴을 것 같아요.
예, 예.
저는, 어, 잘 되시는 분들, 이게 쉽게 말하면 내가 뭔가 목표점이 있는데 그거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걸 이루시는 분들, 그리고 이루지 못하신 분들, 이게 음, 갈등만 하다가 끝나시는 분들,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눴을 것 같은 마흔일곱에 토끼띠이신 분들이실 거예요.
어떻게요? 음, 어,
어, 근데 이루신 분들은 이미 좀 준비가 되어 있던 분들이셨을 거고, 좀 이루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올해 들어와서 좀 계획을 잡아보려고 하는데 올해가 이제 넘어가는 이제 하반기가 되는, 음, 토끼띠이신 분들이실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분들도 뭐 그다지 뭐 나쁘다, 아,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, 단지 조금 운이 더 받쳐주냐 덜 받쳐주냐 하는 게 마흔일곱이신 분들이신 것 같은데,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하반기에는 조금 이제 올, 올해를 넘어서 내년을 기약해서 조금, 음, 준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. 올해만이 다가 아니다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내년으로도 또 넘어갑니다. 조금, 음, 건강적인 부분 있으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고, 좀 불화가 좀 따르신 분들도 좀 있으셨을 거예요. 예, 그런데 이제 하반기는 조금 잔잔하게 흐름이 흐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데, 여자분들은 좀 하반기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조심하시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거는 이제 어떤 걸로 튈지 몰라. 그게 아, 이거다라는 것은 없어.
어. 어.
이건 이제 뭐 건강이면 건강, 뭐 가정의 불화면 불화, 금전이면 금전.
예.
지금 나한테 주도적인 게 금전이야. 그러면 금전에 뭔가가 문제가 일어날 거다라는 걸 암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난 지금 가정에만 충실해. 그럼 내 가정에 조금 속썩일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나 병원을 부지런히 다녀. 그러면 병원 쪽으로 조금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, 어, 저의 에, 의견입니다. 네, 칠십일 세의 토끼띠이신 분들, 아, 건강 잘 지키십시오.
어, 왜?
<laughs> 문서 잘 지키십시오.
아.
음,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는 조금 한숨 돌리는 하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아픈 병을, 병세를 갖고 계신 분들, 뭐 투병 중이신 분들, 그분들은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된다라는 거.
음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선생님께서 우리 토끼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좀 알려주셨고요. 다음 시간에 우리 다른 띠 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 천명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우리 하반기 깡총 깡총 토끼띠 분들의 운세입니다. 첫 번째 나이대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벌써 또 깃발을 드셨죠? 오방기를 드셨죠?
오방기와 함께
자, 이십삼 세 기묘생 분들입니다.
이십삼 세 기묘생분들의 올해 하반기 이천이십 년 일 년 운세는요.
음, 아마 몸으로 다치셨을 게 많았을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스포츠를 한다든지 여가 생활을 한다든지 레저 활동을 하면서 다치셨을 거를 나을 수 있는, 제사를 잘 지내고 조상님들 잘, 잘 닦았던 집이라면 자, 우리 자손을 도와주기 위해서 힘을 많이 쓰는 시기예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제 돈적으로나 금전이나 그런 것보다는 건강 쪽으로 자손, 조상님들이 많이 도와주실 것 같아요.
음, 음.
네, 그래서 뭐 다치신 게 있다면 잘 낫고 아무 탈 없이 염증 없이 수술도 잘 하고 그런 하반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자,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. 우리 삼십오 세 정묘생분들입니다.
네, 삼십오 세 정묘생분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운세는요, 좋아요.
아,
네, 삼십오 세 정묘생 분들은요, 뭘 해도 술술 잘 풀, 풀릴 거예요.
오,
그리고 이번 내년부터 사람들의 운기가 들어온다고 하죠.
네,
이제 내년에 운기를 받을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일을 추진하는 게 있으면 술술술, 막 막혔던 게 있으면 술술술, 관재가 있었다면 좋은 방향으로 잘 풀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네,
대신에 항상 그렇듯이 나서 너무 나서지 말고 너무 앞서가지 말고, 서두르다 보면 될 것도 안 되는 법이기 때문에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조심히 준비를 하신다면 내년부터는 좋은 운기를 듬뿍 받아서 제이의 전성기, 자신 인생의 전성기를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음, 오,
마흔일곱 을묘생 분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운세는요, 요게 이십삼 세 분들과 똑같은 기가 나왔지만 해석이 조금 달라질게요.
네, 네,
이제 마흔일곱 세 분들은 조금 조상님들을 대우를 좀 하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온기를 받을 때인데 놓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조상님들 대우를 안 하셔서 요새 또 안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마흔, 이제 사십칠 세가 이제 인생의 대운이 들어올 때라고 하거든요.
어, 음,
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을 받으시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하반기라도 조상님을 좀 대우를 하시고 닦으셔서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온기를 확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
그렇지 않다면 항상 그렇듯이 버스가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는 법입니다.
어, 그쵸.
이번 운기가 지나간다면 다음 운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이번 운기를 잘 받으셔서 음, 원하는 거 원, 원하는 거 이루시고 소망하는 거 이루시고 꿈꾸는 게 있다면 그 발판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되었으면 싶네요.
음,
네, 오십구 세 계묘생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볼까요?
네.
네, 오십구 세 하반기 운세. 앞서 보셨던 어리신 분들과는 다르게 오십구 세 하반기이신 분들은 이제 돈을 좀 많이 가지셨을 거예요. 여태까지 노력을 하시면서 돈을 좀 만지시기도 하셨고 재미도 보셨고 이제 돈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더 굴릴까 이렇게 고심하고 있으실 것 같은데, 아쉽게도 이번은 돈을, 돈을 가지고 돈을 넣어서 돈을 먹기보다는 돈을 좀 묵혀두면서 잔잔하게 재미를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.
크게 돈을 이용하신다면 큰 수렁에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남들이 이것 이렇게 이렇게 조언을 많이 하기 때문에 팔랑귀 기질이 조금 있습니다.
음,
이 팔랑귀 기질을 조금 줄이고 가만히 있으신다면 그 자리는 고전하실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.
음. 어, 자중하고 보존해야 되는 시기겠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우리 하반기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.
네. 네.
자, 나이대별 네 개 준비했고요.
네.
하나씩 먼저 불러드릴게요.
네.
이십삼 세 기묘생 분들이에요.
토끼띠 기묘생들 바빴지만은 바쁜 만큼 성과가 없었고, 또 우리 기묘생 토끼띠들도 또 연인이 있으면 이별도 했, 했을 거고, 우리 기묘생 토끼띠들이 가만히 보면 한량기가 좀 있어요.
음.
한량기는 뭐냐? 아, 어린 자손들한테 한량이라 하니까 이상하지? 근데 그건 아니고, 왜 한량이라면 그것도 좋은 말은 좋은 말이에요.
<laughs> 음.
왜? 어, 술을 먹으면 안 돼요. 또 너무 여자를 또 가, 가까이 하면 안 되고. 그런데 타고난 음, 사주가 기묘생이라는 자체가 조금 그런 기운이 있고 신의 기운이 많다 보니까 화려한 거 좋아하고 조금 음, 한마디 깐깐하고 꼼꼼하고, 그러나 또 인간의 덕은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좀 시기다툼이 많고, 그것만 조심하시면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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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. 우리 서른다섯 정묘생 분들입니다.
정묘생 서른다섯 정직하죠.
음.
착하죠. 잔머리 너무 굴려요.
<laughs>
잔머리가 너무 굴리다 보니까 내가 실수가 많아요.
어.
그리고 또 한인이 충실이야. 회사이든 내가 무엇을 해도 정직하려고 하고 똑바르려고 하고, 또 내가 내 머리 위에는 남을 사람을 안 주려고 하는 성격 있죠?
네.
그러나 그건 아니죠. 또 내 밑에도 있어야, 나도 밑에도 있어야 내가 위에를 쳐다볼 수 있는 거지.
어, 그렇죠.
그런데 그거만 좀 고치시고 그 마음만 내려놓고, 또 인간의 덕 없습니다. 부모의 덕 없습니다. 혼자 울어야 됩니다. 또, 또 혼자, 또 남자, 지금 얼마나 시절이 좋아요. 연인들, 또 남자는 여자, 여자는 남자 이렇게 사귀어야 되는데 마음이 너무 고지고 너무 정직하고 너무 생각이 많고 잔머리를 많다 보니까 남자도 함부로 못 사귀고 여자도 함부로 못 사귀고 잘못하면 내가 미끄러진 형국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 나이도 돈 쫓아가지 마세요.
음.
아직은 돈 벌 운이 아닙니다. 그러니 돈 쫓아가지 마시고 순리대로 그냥 시간 가는 대로 좀 세월을 가시다 보면 또 우리 토끼띠 이분들 앞으로 오 년, 오 년, 육 년 가면은 분명하게 대운이라는 게 나를 찾아와서 그때 가야 집도 사고 뭔가 이루어질 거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세요.
네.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. 마흔일곱 을묘생분들입니다.
을미생도 고집세죠.
어.
아집세죠. 정말로 이분들 많이 배우신 분들은, 근데 제가 이런 말 드려도 자, 충격 먹지 말고 또 어, 저는 아, 신령님의 모시고 있는 제자로서 어, 신점을 보는 사람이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분 뭐, 뭐 여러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더라도 아, 머리가 많이 아픈 사람이 많아요.
그럼. 음.
쉽게 말해서 공하는 사람 이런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.
어.
또 혼자 홀로 이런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. 마음을 툭툭 털으세요. 비우세요. 또 충격받는, 충격을 받아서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은 그냥 뭐 내가 이런데 어쩌도 이러지 말고 내가 아프면 아픈데 병원을 가시든지 치료를 받으시고 그러다 보면 쉬운 셋, 쉬운 넷이 가면 이분들도 내 갈 길을 찾아서 내 자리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. <clears throat>
마지막 나이대입니다. 오십구 세 계묘생분들입니다.
계묘생들 욕심 많죠? 내 손에 들어가면 안 줘요. 따지기 좋아하죠? 자, 내가 오늘 십 원을 썼습니다. 십 원을 왜 써야 되는지 따져요.
음.
또 내 주머니 백만 원 들어갔어요. 이 백만 원이 들어왔으면 나가지 말아야 돼요. 그 정도로 아집세고 고집세고 금전에 많은 애착이 많죠.
어.
그러나 쌓이지 않습니다. 계묘생들 건강 지키세요. 건강하셔야 됩니다. 남자분들은 허리, 응? 남자분들은 허리, 여자분들은 화, 마음의 화. 또 이별 수 있습니다.
음.
이별 수 있어가지고 또 가정에 이별을 해야 되고 그런 수준이 이분들 삼 년 전서부터 이별수가 들어와서 그런 점이 많을 겁니다. 특히 토끼띠 이분들 정말 부모의 덕도 없습니다. 그러나 많이 배우신 분들은 많이 배우신 만큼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또 내 있는 아집이 있다 보니까 그러지 못하고 그러니 그걸 좀 내리시고 그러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음.
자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선생님, 감사합니다.
초특가 쇼핑몰 어빗.